정체 모를 소리에 정신을 잃어버린 우리. 얼마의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정신을 차리게 된 나는 서둘러 주위를 살폈는데 같이 왔던 동료들은 어디로 사라진 건지 온데간데 없었다. 덜컥 겁이 났지만 정신을 가다듬고 밖으로 나가기 위해 발걸음을 옮기려는 찰나 등골이 오싹해지는 소리가 들려왔는데 그건 바로 같이 왔었던 동료의 비명소리였다. 이마에선 식은땀이 흘렀고 두려웠지만 버리고 갈 수 없었기에 비명소리가 들렸던 곳으로 방향을 틀어 천천히 걸음을 옮겼다. 잠시 후 다시금 고요한 동굴에 외마디 비명소리가 울려 퍼졌고 공포가 크게 달했지만 억누른 채 계속해서 나아갔다. 얼마나 갔을까? 바닥이 질척이는 것이었다. 후레쉬를 비춰보자 피로 물들어 있는 흙에 사람의 시체가 갈기갈기 찢겨져, 아니 분쇄된 것처럼 사방에 널브러져 있었다. 못 볼 걸 보고만 나머지 그 자리에서 구토를 하고 말았다. 겨우 진정을 시키고 있는데 누군가 나를 노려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재빨리 고개를 돌려보자 전방에는 좀 아까 봤었던 무당 같은 존재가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너무 놀라 어쩔 줄 몰라 하는데 그냥 뒤돌아서 가버리는 것이었고 뒤쫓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 끝에 용기를 내어 가보기로 마음먹었다. 그렇게 얼마나 또 걸었을까. 저만치 앞에서 불빛이 보여 서둘러 뛰어가보자 그곳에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다. 함께 조사를 위해 왔던 동료들이 난도질 당한 채 시체가 되어 한 곳에 쌓여있는 것이었다. 다행히 시체 옆에 무전기가 보여 함정에게 교신을 하자 알아듣지 못할 기괴하고도 익숙한 소리가 내 귓가에 들려왔다.